이게 어떤 사람들이 바라볼 때는 야, 그거 좀 과한 거 아니야? 그렇게까지 하면서 이 투자를 해야 돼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고 나도 그거 이해는 된다고 생각해요.
예.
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상황 안에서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는 부분이 그런 방법이라도 있다는 거는 어쩌면 활용을 해도 좋은 거 아닌가? 라고 생각하고, 이게 뭐 핑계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원래는 이 년 전에 분양을 받았던 거고 내년쯤에 잔금을 치르게 되는 건데 좀 예민한 질문 좀 해볼게요.
아, 예, 괜찮습니다.
내년에 잔금을 치니까 그 집 같은 경우는 내가 유주택자가 되면 잔금 대출을 사실 받을 수가 없는 상황인 거잖아요. 거기도 규제 지역으로 지정이 된 곳이니까.
네, 맞아요. 예.
그러면 선생님이 세채가 추가로 더 있는데, 그러면 유주택자이기 때문에 그 분양받은 집에 대해서는 잔금 대출을 받기가 어렵잖아요. 투자를 하게 되면. 그렇죠?
네.
그래서 굉장히 고민을 했어요. 또 어떻게 가야 될까? 근데 어떻게 이 난관을 <laughs> 헤쳐나가신 건지 또 궁금하네요, 선생님.
와이프한테 엄청 많이 했죠.
고민을 사실 엄청 했잖아, 진짜. 아, 예.
그게 사실 일 년의 기다림이었다는 건데, 와이프한테 혼인신고를 잔금 납부하기 전까지 미루자는 거였죠.
오, 그렇죠. 음. 그렇죠. 근데 사실 결혼하시고 특히 요새 같아서는 혼인신고를 바로 하는 경우가 보통 거의 없잖아요. 특히 부동산이 대표적인 이유라고 난 생각하거든요.
예.
그리고 내년까지니까 뭐 시간도 그렇게 막 긴 거는 아니니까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갑자기 또 <laughs> 변수가 하나 생겨서.
네네. 아기가 생겼죠.
아, 그러니까 또 아, 아, 아이가 또 바로 생긴 거구나.
<laughs> 허니문 베이비가 생겨서 바로 생겼어요. 네.
그러면 이- 여기서 약간 애매한 거야.
아, 또 고민이 <laughs>
그렇죠. 내년 초에 잔금을 치러야 되는데 그러면 그때까지는 혼인신고는 일단 하기가 어려운 거고, 아이는 그 이제 사실 몇 개월 안 남은 거잖아요.
네. 그렇죠.
그러면 아이가 나오면 혼인신고를 당연히 순서 해야 되는 게 순서라고 보통은 생각이 좀 드는데,
또 해야 되면 네. 또 와이프도 그렇게 혼인신고를 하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많이 난감했죠.
음,
어, 이걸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? 설명을 해서 납득을 시켜줘야 경매라는 거를 할 수가 있는데, 와이프가 조금 저를 조금은 미워했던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
그럴 것 같아.
왜냐면 예민하죠.
그게 또 예민하잖아. 아기에 관해서는 특히 더 엄마들은 더 예민할 수 있을 것 같아.
아기죠. 그렇죠.
예.
그래서 뭐 사방팔방까지는 아니어도 꼭 와이프 생각에는 아, 너가 꼭 그렇게까지 하면서 경매를 해야 되냐
그러니까 그런 생각도 당연히 들 것 같아.
라는 생각을 무조건 했을 거예요. 근데 또 와이프가 바라본 저는 얘네가, 얘가 또 어디에 한 군데 미쳐가지고 이걸 꼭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으로 좀 안 좋게 생각을 했을 것 같은데, 제가 얘기를 했죠.
맞아, 맞아. 음, 음, 음,
이러한 미래를 만들고 싶다. 그렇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방법은 이거 하나다.
어, 어,
뭐 제가 여기에 빠진 거는 횟수로 따지면 뭐 이 년 전, 뭐 삼 년 거기에 대해서 미래를 조금 얘기를 했죠. 고민을 많이 하고 많이 알아보고 한 거다.
네, 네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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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꼭 해야 될 것 같다. 해서 제 아이한테는 조금 미안하지만 우리가 모두가 잘 살기 위한 게 이 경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와이프한테 잘 설명을 해서 혼인신고는 잠깐 하는, 예, 잠정 보류하는 걸로 하고 이제 경매를.
일단 좀 보류하는 걸로. 그리고 등, 음, 분양받는 거 잔금 대출을 하면 그때쯤으로 하면 되는 건 거죠, 순서는. 음.
네, 맞아요.
그럼 사실 뭐 이제 일 년도 안 남은 거니까.
네, 얼마 안 남았죠.
그래서 요 부분이 사실 좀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
지?
뭐냐면, 아, 이거 <laughs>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나도 와이프랑 좀 그 얘기를 했거든요.
네. 네.
선생님이 그 수업 시간에 그런 얘기를 좀 해서 같이 좀 얘기한 적이 있었잖아요. 그러면 아기가 보통 아빠 성을 따라가니까 <laughs> 그러면 아, 이게 이름을 줘야 되잖아, 애기 나오면.
음, 네. 그렇죠. 예.
그러면 선생님 성을 갖고 가야 되는데 그게 약간 애매하더라고.
그래서 저도 이게 제 성을 따서 아이의 이름을 지을 수 있나?
네.
뭐, 네.
혼인신고를 만약에 안 했을 경우에 아이가 나왔는데 아이의 아빠의 성을 갖고 갈 수 있나?
그게 가능하다고 이제 <laughs> 그 시청이었나?
<laughs> 아, 그래서 마음이 편해졌어.
예, 예, 시청 그 공무원분 그 담당하시는 부서에 제가 전화를 해서 이러이러한 상황인데 나중에 결혼은 했는데 아직 혼인신고를 안 했다.
음,
아이가 태어난 후에 혼인신고를 해도 가족관계상 이게 문제가 없냐?
어,
그리고 혼인신고를 할 수가 있는지 여러 가지 상황을 얘기를 했더니 이제 가능하다. 근데 다만 그 아이 출생신고였나?
음,
가족관계를 떼면 한 줄짜리 코멘트가 남는다고 하더라고요.
음,
근데 거기에 대한 코멘트가 몇 자가 안 됐는데 잘 기억이 안 나서 출생신고였나 가족관계증명서였나 아무튼 거기에 한 줄짜리 멘트가 남는다고 하더라고요.
음. 아, 출생신고서에? 음.
이제 그거는 태어날 아이한테 이해를 할지는 모르겠지만 큰다면 잘 설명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은 그런 준비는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
가족관계 증명서를 청소년 때는 별로 뗄 일이 <laughs> 거의 없고, 가족관계 증명서 할 때는 보통 대출 받을 때 하기 때문에 굉장히 먼 미래라고 생각이 좀.
그렇죠. <laughs> 예. 근데 나중에 어?
음.
우리 아빠가 진짜 아빠가 아닌가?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.
아, 그런 고민까지도 들 수 있겠다.
근데 거기에 대한 대책은 아직 마련은 안 돼 있는데 <laughs> 잘 설명을 네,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아, 이 영상 내가 그때까지 남겨놓을게요, 선생님.
네.
이거 보여줘요.
<laughs> 아, 예, 그러면 될 것 같아요. 네.
네.
네, 이거 아빠라고.
<laughs> 그때, 그때까지 내가 살아있다면 <laughs> 남겨두는 걸로.
네. 아, 당연히. 네.
이게 선생님 혼자 잘 먹고 잘 살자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.
그렇죠. 네.
어, 우리 모두가 같이 잘 먹고 잘 살자고 하는 취지에서 하는데, 이게 어떤 사람들이 바라볼 때는 야, 그거 좀 과한 거 아니야? 그렇게까지 하면서 이 투자를 해야 돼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고, 나도 그거 이해는 된다고 생각해요.
예.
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상황 안에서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는 부분이 그런 방법이라도 있다는 거는 어쩌면 활용을 해도 좋은 거 아닌가? 라고 생각하고, 이게 뭐 핑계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이 아이를 위해서 하는 부분도 분명히 나는 있다고 생각해.
사실 그거는 이마에 이렇게 새겨서 다니는 뭐 그런 것도 아닌데 뭐 그럼 가족관계증명서에 그런 게 있는지 보지도 않을 거라고 일반적으로는 생각이 좀 들어서 너무 크게 걱정하는 부분이 아닐까.
그렇죠.
근데 내가 또 당사자가 아니니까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조심스럽기도 해요.
저도 조심스럽습니다.
아이가 건강하게 행복하게 자라는데 내가 아빠로서 불편하게 만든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, 분명히.
네.
근데 나는 오히려 선생님 애기가 더 고맙다고 얘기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. 이 부분 때문에 커 나가는데 도움이 되려고 한 아빠의 노력이라고 나는 생각하거든요.
예.
네. 사실 지금 그 멀리 경기 남쪽 끝에서 지금 일 끝나고 경기 북쪽까지 이렇게 온다는 게 이게 보통의 열정과 노력 갖고 있는 사람은 나는 쉬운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
<laughs> 그쵸.
이게 평범한 아빠는 아니야.
뭐
진짜 훌륭한 아빠라고 나는 생각해요. 오히려 아빠한테 배워야지, 이런 걸.
그랬으면 좋겠어요.
음.
네, 태어날 아이가 좀 이런 부분은 뭐 안 좋은 거는 안 닮았으면 좋겠지만, 글쎄요, 이게 뭐 잘한 건지, 저는 잘하고 있다라고 지금 생각은 하고 있거든요.
나는 너무 잘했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 선생님 사실 이런 영상에서 제가 공개를 다 하기 불편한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. 어쩌면 사회 제도라는 거, 법, 규칙, 어떤 선이 있잖아요.
네.
그런 부분에서 애매한 선이 항상 생기잖아요. 이 법을 내가 넘어선 건 아닌데 사이가 약간 애매한 부분들 찾아내고 오는 게 저는 그게 현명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요.
네.
너무